사랑이라 뭐 하기도 쉽고 깨지기도 쉽고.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게 연애의 법칙이라지만 설렘 제로, 연애 세포가 아예 소멸된 듯한 사람들에게 바칩니다.
너무 예뻐요. 결혼해요.
어느 날 갑자기 바이러스에 감염돼 금방 사랑에 빠져버린 이들의 이야기. 오늘은 너로 정했다. 배우 배두나와 손석구가 치료제도 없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후 재난이 아닌 로맨스를 겪게 됩니다. 1초 만에 사랑에 빠지는 이 치명적인 전염병에 대처하는 방법. 오늘은 바이러스로 정했습니다.
옥택선 씨, 저 동생분 소개로 온 남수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다소 뚝딱거리면서 시작된 소개팅 자리. 할 말이 딱히 없으니 쥐라도 얘기하렵니다.
쥐 좋아하시나 봐요?
당뇨 프로그램 때문에 일본에서 돌연변이 마우스 키웠거든요. 마사코라고.
마사코요?
예, 애가 죽으면서 저한테 유언을 남겼었어요. 자기 죽음을 기억해달라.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소개팅이었습니다. 어떤 핑계로 이 자리에서 벗어날까 고민하던 그때.
야, 정훈아. 그 기계 돌려서 그냥 빼면 되는 거잖아. 그거 왜 못해? 지금 어떻게 하죠? 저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네, 가세요. 네.
너무 중요한 실험이라 죄송합니다.
알아서 빠져주시니 감사했고 택선은 수필을 더 이상 만날 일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자기 일에 성실하다는 거잖아.
딱 한 번만 만나봐. 네가 어디 가서 이제 박사를 만나니?
아, 가세요, 다들.
어, 왔어.
이 시간에 웬 손님인가 했는데.
안녕하세요.
어머, 진짜 오셨네.
아니 이거 들어오세요. 서로 짜고 치는 거야?
학력에 약한 가족들이 다시 세팅해놓은 만남이었죠.
저기 박사님이시니까 저희 다 믿고 갈게요. 알죠?
명문대 박사 출신 연구원이라는 타이틀에 가족들이 홀라당 넘어갔지만요. 택선은 개의치 않고 뚝심 있게 행동합니다.
택선 씨, 저 나쁜 사람 아닙니다.
그 말부터 해요, 나쁜 사람들이.
근데 택선 씨, 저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네, 하세요.
택선 씨 이름이랑 제 이름을 거꾸로 읽으면 뭐가 되죠?
필수 선택?
재미없죠?
네.
네, 맞아요. 죄송해요.
여지라곤 없는 단호박 같은 거절에 순순히 물러가나 싶었지만 고백 공격에 실패한 수필은 눈물과 동정심이라는 두 번째 계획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우는 거예요?
왜 택선 씨도 나랑 똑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이거 밀당 같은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알았어요. 아, 그 수필 씨 뭐 저기 분자 바이러스 연구한다고 하셨었죠?
그거 다들 한 번 들으면 기억 못하는 건데.
그 얘기를 길게 하셨어요.
무엇이든지 뚫으려는 창과 무엇이든지 막는 방패 치열한 승부.
누구예요?
단체 문자예요. 초등학교 동창.
택선 씨, 너무 예뻐요.
화장했어요. 동공이 커졌어요.
우리 오늘을 기념할까요? 필수 선택 커플 탄생?
보자 보자 했더니 진짜 나를 뭘로 본 거야 진짜.
그게 아니고요.
철통 방어에도 부단히 직진하는 남자를 내보내기 위해 공권력의 도움을 받아볼까 했지만 쉼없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기 바빴던 남자는 연료 부족으로 방전돼 버렸고 놀란 마음을 술과 안주로 달래봅니다.
이걸 남기냐?
고독한 미식가에 심야 혼밥이 시작되고
아!
눈을 뜨자마자 어제 깨물었던 혓바닥에 얼얼함을 느끼며 거실로 나왔는데 수필은 이미 바람처럼 사라진 뒤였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선착순 신차 시승기회 매장에서 만나요. 딜러 김연호.
하루가 멀다 하고 날아오는 딜러가 된 동창의 광고 문자. 그런데 만나자는 영업 멘트 한마디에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합니다.
연우야!
어, 택선. 이렇게 뭐 내부 공간 누구?
연우야. 어색해.
당연하지. 그 저기 고객님인데.
연우야, 나 이 차 타고 나가봐도 돼?
아니 그럼.
그렇게 시승을 빙자한 드라이브가 시작되고
아, 근데 진짜 네가 한번 몰아봐야 되는데.
아, 달리자. 바다에 가자.
갑자기 사랑에 빠진 택선도 무한 직진 모드인가요? 같은 시각 아무래도 자신의 상태가 이상하다고 여긴 수필은 홀로 연구실에서 셀프 검사를 해보는데 연구 중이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이를 알 리 없는 택선은
김연우, 너 왜 결혼 안 했어? 나 기다린 거야? 바보.
도끼병 말기 환자의 증세를 보이더니 그대로 잠이 들어 차에서 아침을 맞이하는데요.
옥택선 씨,
누구세요?
남수피 씨 아시죠? 그 옥택선 씨도 저희랑 가서 검사 받으셔야 됩니다. 일단 내리세요.
감염자와 한 공간에 있었던 것만으로 택선 또한 접촉자로 격리되어야 하는 상황. 일단 수필에게 전화를 걸어보려는데 음성 메시지가 와 있습니다.
택선 씨, 혹시라도 몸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이균 박사라고 찾으세요. 아셨죠? 다른 사람 따라하면 안 됩니다.
간밤에 불타올랐던 사랑이 꺼진 자리에 생존 본능이 자리 잡고
혹시 여기 이균이라고 있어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타세요.
설명도 없이 자신을 호송시키려는 사람들의 태도에 과감한 선택을 내리는데요.
살려고 도망치래! 이균 박사라는 사람 찾으래!
시승용 차량은 아마 오늘도 못 돌아갈 듯 싶고
야, 그냥 검사 받는 게 낫지 않아?
절대 따라가면 안 된댔어.
야, 모르는 번호야?
어.
다행히 세이프!
야, 아무래도 내가 운전하는 게 낫지 않겠냐?
옥택선 씨, 저는 이균입니다.
이균 박사님?
감염됐습니까?
잘 모르겠어요.
저 일단 사람 없는 곳으로 가세요. 팔각정에서 만나요.
눈에 띄는 빨간색 차를 타고 핫핑크의 방역복을 입고 다니면서도 여기까지 용케 온 게 기적이라 할 만한데 크게 당황하는 기색 없이 약속 장소에 나타난 바이러스 전문가.
이거 공기로는 감염되지 않아요.
이균 박사님?
네.
저 뭐 감염된 거 아니죠?
검사해봐야죠.
근데 수필 씨는 왜 꼭 박사님을 찾으라고 한 거예요?
되도록 얼굴을 돌리고 얘기하세요. 아무래도 내가 제일 많이 아니까.
우선 이균의 연구실로 이동하는 길에 감염 경로를 추적해보는데
수필 씨를 만난 게 오뎅? 먹다 남긴 오뎅 먹었네?
침은 확률이 낮아요. 아니면 진짜 재수없어서 먹다가 혀를 깨물어 피가 난다면 모를까.
깨물었어요.
혀를.
네.
걸릴 사람은 걸린다는 진리와 함께 바이러스를 품은 실험용 쥐가 연구소를 탈출한 지역에서도 집단 감염 현상이 발생하죠.
무슨 일이야? 쥐 안 잡아?
쥐는 잡고 있는데 좀 이상했어요.
근데
마을회관 클럽 오픈?
굿하는 거야?
이걸 다 마셨어요, 저분들이. 쥐가 빠졌는데. 우리 쥐야?
예, 흰색이잖아요.
너의 마음 나의 마음 우리 마음 한 마음. 1, 2, 3, 4. 오빠, 오빠 잘생겼다.
마을회관 내부엔 엔돌핀이 팡팡 터지는 중증 환자가 가득했지만 문제는 치료제가 없다는 것.
이거 봐, 정말 완벽하게 붙어있지.
그런데 택선의 혈액에서 항체가 발견되고
마우스랑은 크기 수가 비교가 안 돼.
이대로 지속만 된다면
백신을 만들 수 있는 단백질 complex A를 발견할지도 몰라.
백신의 실마리가 잡히죠.
슈퍼 항체?
이 바이러스에는 택선 씨가 지금까지 최강이에요.
이후 연구원들은 유일한 희망인 택선의 항체를 이용해 백신 연구에 몰두하는데요. 하지만 뒤늦게 바이러스의 부작용이라도 발생한 걸까요? 붉은 반점이 온몸에 나타나면서 백신 제조에도 제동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과연 택선은 바이러스를 극복하고 세상을 되돌릴 수 있을지.
이 병 아니었으면 이런 감정 몰랐을 거예요.
오빠, 나요.
나 부른 거지?
네.
문 잠겼지?
예.
증상이 가지가지다.
바이러스였습니다.